어, 여기 보니까 비에이케이디, 아, 엄청난 아이디님께서 물어봤어요. 음, 문제가 뭐냐면 에이비 확대 좀 시켜드릴게요. 에이비 두 개의 톱니가 서로 맞물려 있다. 아, 그런데 에이비 톱니수는 A 톱니수는, 어, A 톱니수는 어, B 톱니수보다 A가 이십 개 더 많다. 어, 톱니수가 더 많다는 거죠. 톱니수가 이십 개가 더 많고 A가 여섯 번 회전하면 B는 열 번 회전한다. 이때 A의 톱니수는 이라고 비에이케이디엑스에이치브이님께서 음, 물어보셨습니다. 음, 톱니바퀴 문제입니다. 톱니바퀴 문제. 어. 문제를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써놨습니다. 에이비 톱니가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어요. 어. 에이비 톱니가 맞물려 있는데, 톱니가 이렇게 그림이 음, 이렇게 있는데 B 톱니도 이렇게 맞물려 있대요. 음, 맞물려 있는데 A 톱니가 이십 개가 더 많아요. 그죠? 그런데 힌트가 여기죠. 힌트. 어. A가 여섯 번 돌아가면, A가 여섯 번 돌아갈 동안 B는 열 번이나 돌아갑니다. 그때 A의 톱니수는? 이라고 물어봤는데, 일단 이런 어떻게 보면 활용 문제죠. 활용 문제. 어, 활용 문제에서 가장 기본이 뭡니까? 기본은 미지수를 잘 정해야죠. 미지수. 그래서 저는 미지수를 뭐로 정했습니까? 어, A의 톱니수, A 톱니수를 X개라고 했습니다. 똥 이모티콘 찾지 말고 어, A의 톱니 개수, 어, 톱니 개수를 X로 저는 미지수를 잡았습니다. 근데 톱니 풀 때 중요한 점, 어, 톱니 풀 때 중요한 점이 뭡니까? 맞물려서 돌아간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맞물려서 돌아간다고. 어, 그게 중요한 건데, 어, 이쁘게 그린 거야, 저게. 어, 맞물려서 돌아가는 게 중요한데 그게 뭐냐면 여섯 번 회전한대요, 톱니가. 그리고 B는 열 번 회전한대요. 그랬을 때 총 톱니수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총 톱니수.
어, 총 톱니수를 생각하시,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얘는 톱니가 세 개입니다. 어, 그림을 그려드릴까요? 어, 톱니가 세 개예요. 톱니가 세 개고, 또 하나는 톱니가 몇 개라고 할까요? 뭐, 어, 여섯 개라고 할까요? 배수인 여섯 개. 음. 이 톱니가 서로 맞물려서 돌아간다는 건, 그죠? 이 친구는 이 빨간색 친구랑 파란색 친구라고 하겠습니다. 어. 빨간색은 한 바퀴 돌면 총 톱니수가 세 개예요. 그죠? 파란색은 한 바퀴 돌면, 한 바퀴 돌면 총 여섯 개예요. 돌아가는 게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톱니를 이제 언제 이게 마, 맞춰주냐 이런 걸 생각을 해본다면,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어. 이 빨간색이 두 바퀴 돌면 여섯 개가 되죠. 그죠? 이게 핵심인데 사실. 어. 파란색이, 어, 파란색이 한 바퀴 돌 동안, 어, 빨간색은 두 바퀴 돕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총 톱니수가 이때 같아진다는 거지. 총 톱니수가. 이거라는 겁니다. 총 톱니수가 이때 같아지더라. 몇 개인지는 몰랐지만 이게 세 개인지 제가 물론 답을 미리 이야기했죠. 어, 이게 세 개다, 이게 여섯 개다 미리 이야기를 했지만 요 총 톱니수가 같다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를 이제 설명하기가 좀 힘드네요. 어, 마음에 와닿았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쨌든 그러면 아, 근데 문제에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A 톱니수가 이십 개가 더 많다라고 했으니까 A를 내가 X개라고 잡았죠? 그럼 B를 몇 개라고 잡아야 할까요? X 마이너스 이십 개가 되겠죠? 그죠? 음, X 마이너스 이십 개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여섯 번 회전하는 동안, 다시 말하면 총 톱니수가 몇 개입니까? 여섯 번이니까 육 곱하기 X. 이게 바로 총 톱니수. 그리고 B는 X 빼기 이십이었는데 이거 곱하기 몇 번? 열 번. 이것도 총 톱니수. 이게 서로 어떻다? 같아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주어진 조건이 이거였으니까요. A가 여섯 번 회전할 동안 B는 열 번 회전한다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걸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본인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어. 이게 왜 총 톱니수랑 관련이 있는지. 어. 그래서 이런 식을 세웠다면 이제 풀어주기만 하면 되죠. 그죠? 이런 식을 세웠다면 육 엑스는 십 엑스 마이너스 이백 그렇죠? 그래서 전개 전개하면 이거 넘기면 사 엑스가 되고요. 이거 넘기면 이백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오십. 그래서 x는 오십 개더라. 그래서 A의 톱니 개수가 오십 개더라. 어. 검산 한번 해볼까요? 어. A가 오십 개니까 음, 여섯 번 회전합니다. 그럼 톱니가 총 몇 개 지나갑니까? 삼백 개. 그죠? 오십 개였으니까 얘는 이제 B는 삼십 개가 되겠죠. 삼십 개. 어, 열 번 회전합니다. 총 삼백 개. 어. 톱니수가 똑같다라는 거죠. 지나가는 톱니수가. 어, 그거를 한번 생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